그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요. 예.
네, 양팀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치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보조요. 예.
지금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이 배수가 잘 되긴 합니다만 엄청나게 많은 비가 내렸기 때문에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아스나위의 헤더.
땅을 쓸 수 있는 그 제도가
네네.
안산 입장에서는 뭐든지 써볼 수 있는 건 다 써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송진규 선수가 중원에서 이제 지난 경기도 김영남 선수와 함께 선발 출전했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중원에서 굉장히 이제 속도도 있고 드리블 뭐 기술이 참 좋더군요.
그렇죠. 좋습니다. 예. 들어온 패스가 날카로워요.
네. 조유재가 이제 백 쓰리 오른쪽인데 오른쪽 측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이제 밸런스를 계속 유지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 김영남이 오른쪽으로 측면에서 아스나위, 자 두아르테에게 밀어줬습니다. 자, 티아고가 지금 서서히 들어가고 있고 아스나위가 반대쪽으로 깊숙 너무 깊었어요.
아, 너무 깊어요. 예.
아, 좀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아스나위 걷어낸 볼.
이제 감독 대행 입장에서는 이제 써야 되는 입장인 거고 그런 변화가 조금 있긴 해요. 근데 그래도 아이고, 오.
아스나위! 자, 중거리 슈팅 강력하게 때려봤지만 자, 수비를 맞고 굴절된 볼.
예.
자, 계속해서 볼을 소유하고 있는 안산그리너스. 안준수가 길게 전방 쪽으로 붙여줍니다. 세컨 볼은 또 아스나위가 따냈습니다. 다시 라마스가 앞쪽으로 연결합니다.
김찬 선수가 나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중앙 뭐 공격수니까 김찬 선수를 측면으로 뺄 건 아닐 것 같고, 어찌됐든 김찬, 박정인으로 이제 대처를 하겠다, 이제 이 얘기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반전을 김찬, 그다음 후반전은 오늘 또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든 원동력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민호의 헤더, 아스나위, 다시 김영남. 자, 길게 줍니다만 김민호의 헤더, 아스나위가 다시 헤더로. 자, 오른쪽에서 다시 아스나위, 두아르테. 자, 가운데로 지금 송진규를 봤는데 송진규.
좋아요. 속도 안 죽네요. 속도 안 죽어요.
네. 자, 송진규가 여기서 티아고에게 다시, 아, 지금 속도가 좀 죽었어요.
자, 이거 예, 죽었어요. 이제는 뭐 보십시오. 이제 부산의 수비진이 갖춰졌어요.
네. 아스나위가 주고 다시 받으려고 했는데 패스 미스가 되는군요, 티아고.
자, 헤더로 어정원, 아스나위, 다시 송진규, 길게 아스나위가 쫓아가는데요.
길어요. 너무 길어요. 예.
아스나위 어정원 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스나위. 자, 뒤쪽으로 연결.
그죠?
박정우의 자 프리킥!
근데 아, 이게 발에 안 걸리네요.
자, 이게 슈팅이 안 됐어요. 아, 네.
아, 이게 아주 정확한 타이밍이었는데, 예.
두아르테 아크 오른쪽, 두아르테 오른쪽. 자, 아스나위.
업사이드 아니고 아직 들진 않았습니다.
자, 네, 다시 뒤로 연결.
예.
두아르테 오프사이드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되나. 자, 이거 쪽으로 아,
자, 가운데로 파고 들어갑니다. 아, 스루 패스가 중간에 끊겼습니다. 아스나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스나위. 자, 터치라인 따라 올라갑니다. 두아르테가 가운데 있고 반대쪽에 티아고가 있는데 아스나위 그냥 들어가요.
자, 반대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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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아스나위
예.
지금 짝 붙는데요. 아스나위 쪽으로 연결했습니다만 구현준 다시 아스나위. 자, 이거 지금 0대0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시간은 지금 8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김보섭 반대쪽 크로스. 지금 너무 좀 평범했죠.
그렇죠. 예. 그냥 그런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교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태진 쪽으로 연결 시도하는데 아스나위가 나오면서 자, 여기서 지금 다시 아스나위.
오, 잘 커트했어요. 자, 좋아요. 자, 수비 좀 흐트러져 있습니다.
네, 아스나위 가운데로 파고들다가 패스 연결합니다.
부산이 이거 와우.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3연패로 갈 수 있는 굉장히 힘든 시간대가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되고 지금 순위가 안산에게 밀리게 돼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순위가 바뀝니다 지금.
네.
예, 자,
자, 이렇게 해서 안산그리너스가 부산 원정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꼴찌.